완전 좋아, 완전 좋아. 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했어요. 확인할게요.
안 다치셨는데?
웃으면서.
없어 없어. 장난이야.
장난이야. 그렇게 무서웠어? 어.
그렇게 무서웠어? 응.
아, 그런 거 말고 그냥.
그렇게 무서웠어?
언제? 뭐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건 어떨까요?
훨씬
그리고 티라미수 몇 숟갈 더 먹었으면 좋겠는데 누가?
제가요.
아, 그래요?
얼마 교수님 때문만은 아니에요.
아, 지금 드시라고?
곰 아가씨. 철이 없었죠. 내가 티라미수를 만들었다는 게. 저 준미아 들었어요. 항상 그렇게 멋있기 약속. 근데 수연아, 네 어깨에 벌레. <laughs> 장난이 없어.
네 어깨 벌레 있어.
하나도 안 무서워.
아, 벌레, 벌레, 벌레.
키우는 거야. 이수야.
아, 벌레.
절로 가 있어, 절로 가 있어.
컷.
한 번 더 할까요, 그냥?
어, 괜찮은데. 네. 네.
지성이 형님 어떻게 나올까?
아주 기대돼.
여러분의 법정이 시작됩니다. 한 번의 기회를 더 주시길래요. 그리고 또 인근 주민들 죽어도 상관없다고 던지니까 그, 아니 그, 그 진짜 아닙니다. 그, 그러면
<laughs> 잘 좋네요. 이게 너무
이게 쌤 모니터 보셨어요?
아니 제가 지금 괜한
너무 급한 느낌?
급하다고 또?
급한 느낌. 네네.
아니 근데 제가 이번에 아 저 되게 저기 건방져가지고 거칠게 했어요. 아, 정선아가 건방져가지고.
음, 내가 건방져가지고 좀 춤을 거칠게 하셔갖고.
감사합니다. 지금 선생님들 하는 것처럼 했어 우리가.
이쪽이랑 저쪽 두께로
어, 맞아. 똑같았잖아요 선생님들 하는 거랑. 그죠? 고생했어. 아니 할 수는 있는데 걸으면 여유 있게 걷지 못해요. 이렇게 들쳐볼까도 생각해봤는데 엉덩이가 아니 그 민망할 것 같더라고요.
여기서 봐야 왜 엉덩이니까.
여기서 이러면 장르가 바뀌지 않아? 다, 다 죽이고 나오는 살인자 같은.
괜찮아요?